안녕하세요, 쏠라리입니다. 다음 이야기는 저와 진짜 친한 친구이자 여동생인 애가 있는데 그 애가 겪었던 일이에요. 학교 화장실에서 이제 볼일을 보고 손을 씻고 있는데 이 아이리시 여자애 두 명이 휴지 있죠. 두루마리 휴지로 그 애를 보면서 머리를 서로 이렇게 맞추면서 지들만의 장난을 하더래요. 근데 그 애가 솔직히 기분이 너무 나빴지만 참았대요. 근데 사람이 참아주면 아, 이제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얘네들이 어? 이것 봐, 참네? 반응이 궁금한데? 우리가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구나, 얘네는. 그래서 그 애가 화장실 밖을 결국엔 빠져나올 때까지 계속 휴지로 머리를 찢고 때리고 난리를 쳤대요. 그 일로 인해서 그 애가 마음의 상처를 받아가지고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마음고생을 좀 했대요. 아, 정말 그 얘기 듣고 제가 피가 거꾸로 솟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가 그런 거 진짜 못 보거든요. 저한테 걸렸으면 진짜 맞짱 떴을 거예요, 아마. 두 번째 지인썰. 다음은 저랑 친한 친구의 언니. 그 언니가 중국인이에요. 근데 그 중국 그 언니분이 임신을 당시에 했었어요. 근데 임신을 한 상태였는데 임산부면 솔직히 인종차별해도 가릴 건 가려야죠. 임산부한테 아이리시 남자 두 명이 다가오더니 중국 여자, 중국 여자 이러면서 막 배에다가 위협을 가하고 사람들 있는 앞에서. 근데 더 웃긴 건 사람들이 보고도 그냥 지나쳤대요. 이게 개념 무엇 정말. 이건 사람이 하면 안 될 짓이잖아요. 사람이 아닙니다. 이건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. 진짜. 임산부라서 어떻게 막 맞서 싸우지도 못하고 그냥 죄송하다고 I'm sorry, I'm sorry 이러면서 도망갔대요. 제발 풀어달라고. 그래서 겨우 빠져나갔다고 하는데 진짜 이거는 진짜 제가 그 얘기 듣고 와, 여기 수준 이 정도까지야? 정말 쓰레기다 이런 생각이 진짜 순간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좋은 아이리시 분들도 되게 되게 많습니다. 이 나라에. 극히 드물겠죠, 그런 나쁜 사람들은. 근데 그 일이 그 사람에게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일까요? 정말로 재수 없으면 저도 겪을 수 있는 일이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겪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에요. 그 다음 썰.
일본인 남자애 두 명이 학교 끝나고 길을 걷고 있었어요. 대낮에. 근데 한 명 이렇게 건장한 아이리시 남자 한 명을 만난 거예요. 10대 애를. 근데 그 애가 이제 일본 애들은 보통 이제 약간 여리여리 하잖아요. 남자들도. 그러니까 딱 보니까 힘이 없어 보이니까 두 명 이렇게 불러가지고 너네 가진 거 있으면 다 내놔 이랬대요. 근데 그 일본인 친구가 싫다, 없다, 우린 없다, 보내달라 하고 막 자기 갈 길 가려고 하는데 그 길을 막더니 돈 줄 때까지 안 가겠다면서 주먹으로 그 애의 입을 사정없이 내려 찍어가지고 앞니 두 개 부러지고 여기 뼈 금가고 그런 일이 발생을 했대요. 그 일 다음 날이 그 일본인 친구들이 귀국하는 날이라서 어떻게 제대로 해결도 못하고 그 상태로 귀국을 하게 됐대요. 아, 부모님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어요. 비싼 돈 들이고 시간 투자해서 자식을 그렇게 애지중지 키워가지고 보냈는데 해외에서 이딴 일 발생해가지고 이렇게 돌아오니 부모님 속은 얼마나 썩겠습니까? 당한 본인도 진짜 속상하겠지만. 근데 그 사건이 일어난 그 곳이 학교 근처였어요. 학교 근처, 사람들이 많은 학교 근처. 진짜 무슨 깡으로 그렇게 아시아인들을 못 괴롭혀서 날린 건지. 아, 진짜 또 얘기하니까 화가 나네요. 잠깐만요. 그리고 또 다음 썰. 일본인 여자애가 길을 걷고 있었는데 10대 아이리시 남자랑 여자애들이 이 무리가 아시아인이다 하면서 날계란 있죠. 날계란을 머리에다가 던졌대요. 네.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. 쪽수도 딸리고 힘도 없고 하니까 그냥 그거 다 맞고 걸어서 자기 집까지 왔다고 하는데 진짜 그것은 할 짓이 아닙니다. 이거는 그 계란한테도 할 짓이 아니에요. 계란은 요리로 해먹어야지 사람 머리에 던지라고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약한 걸로 넘어가면은 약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인종차별인 거죠. 버스에 타면은 뒷좌석에서 발로 까요. 팍, 팍, 팍. 너가 싫다 이거지. 그리고 어떤 애들은 코를 막아요. 아시아인이 지나가면 마늘 냄새 이런 안 좋은 냄새 난다고 싫다고 그 싫은 내색을 하기 위해 코를 이렇게 막아요. 인상을 찌푸리고 종이를 구겨가지고 던지거나 자기가 씹던 껌을 몰래 머리에다 붙이거나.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한 번씩 경험해보셨을 인종차별인데 Where are you from? 이렇게 갑자기 무례하게 물어보거나, 아시아인들만 보면은 다 중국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뭐 중국인 니네 나라로 꺼져 가. 너네들 때문에 나라가 제대로 잘 안 돌아가. 너네 때문에 우리나라 일자리가 없어. 그냥 막 분노 섞인 그런 말들 길거리에서 그냥 내뱉는 거죠. 그래서 저도 그런 경험 되게 많이 겪어봤거든요. 근데 그거는 그 사람이 생각이 짧고 좀 무지하다라고, 저는 불쌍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그냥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요. 그걸 일일이 막 다 대응하면은 너무 피곤하거든요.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이 그 얘기를 들어도 인종차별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제 편에 서서 얘기해주는 사람들도 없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냥 그거는 무시하고 가요. 근데 제가 참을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수준이 되면 저는 그때 얘기를 하죠. 저 사람이 나한테 중국인이라고 했으니까 저는 그 사람한테 미국인이라고 한다거나 약간 좀 유치하지만 그런 방법으로 대처를 하고 있어요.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아일랜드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아시아인들에게 외국이기 때문에 인종차별을 당할 수 있다. 그럴 가능성이 솔직히 적지는 않다. 많을 수 있다. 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기 위함이고, 두 번째는 인종차별을 당하기 전부터 나라면 어떻게 해결을 했을까 충분히 생각한 다음에 나중에 그런 비슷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현명하게 침착하게 대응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. 때로는 인내하고 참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상황에 맞지 않게 참고 인내하는 건 또 다른 불상사를 낳는 큰 문제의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나가다가 계란을 맞는 인종차별을 당했어요. 근데 제가 그 순간에 참잖아요. 그리고 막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막 고개 숙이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도망가고 참고 넘어갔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친구들이 저와 비슷하게 생긴 아시아인들을 골라 찾아서 똑같이 계란을 던지면서 인종차별을 할 확률이 높아져요. 그렇다고 인종차별을 당했다고 해서 아, 난 진짜 이제 참으면 안 돼 하고 다 일일이 맞서 대응하고 싸우면 그것도 정말 피곤한 일이 되거든요. 저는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참고 인내하고 상황에 맞게끔 적절하게 지혜롭게 대처하고 대응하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그 무엇보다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끝으로 제가 오늘 이렇게 아일랜드의 또 어두운 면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 해서 아, 아일랜드 정말 위험한 나라구나, 아일랜드 가면 안 되겠다, 아, 아일랜드 떠나야겠다, 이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전에도 말했지만 아일랜드에는 정말 좋은 아이리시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. 친절하고 마음씨 곱고 따뜻한 분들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너무 걱정과 두려움을 갖고 살거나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든 나 하기 나름이라는 걸 꼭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면 될 것 같아요.